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메일 사연 분석편입니다. 어, 내담자분께서 호구의 최후라고 <laughs> 제목을 써붙이고, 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굉장히 짧게 보내주셨어요. 어떤 사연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온님. 이별하고 힘들어 유튜브를 정독하다 이렇게 무료 상담의 기회가 되어 글을 쓰게 됐습니다. 전 스물아홉 살 남자입니다. 그리고 전 여친은 스물여섯 살이고요. 서로 직장인이에요. 만난 기간이 짧아서 사실 재회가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만난 기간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어, 만난 기간이랑 재회랑 그렇게 깊은 연관이 있는 게 아니고, 어, 얼마나 깊은 공감대가 쌓인 관계느냐가 연락을 받고 안 받고의 차이가 좀 있을 뿐입니다. 재회랑 뭐 궁극적으로 직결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음, 만난 기간이랑은 뭐 별로 상관이 없다는 거. 제 전 여자친구는 페미니즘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사회적 이슈가 많고 하다 보니 이 일에 대해 시온님께 자세히 말씀드리는 게 실례인가 하기도 합니다. 아니, 뭐 상관없습니다. 어, 친구들과 헌팅 술집에서 헌팅을 하다가 서로 마음에 들어 연락하고 만나게 되었고 이 주 정도 썸을 가진 뒤 사귀게 되었어요. 여자친구를 참 제가 좋아했지만 정말 큰 문제가 있었는데 여자친구 입장에서 항상 저에게 데이트 비용을 팔 대 이식으로 지불을 하게 요구를 하거나 데이트 비용을 제가 다 부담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건 첫 만남 때부터 아마 제가 항상 돈을 지불하는 쪽이다 보니 오히려 버릇이 잘못 길들여졌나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여성가족부의 해체에 찬성을 하냐, 어, 반대를 하냐 얘기를 술을 마시며 저에게 물어보기도 했고요. 그때 당시 전 그냥 중립을 말했지만 여자친구는 절 이상한 사람 보듯이 얘기를 해왔어요. 음, 사연자님이 아마 데이트 비용을 지불을 안 하셨으면, 어, 이 여자가 안 만났을 것 같아요. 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일단 사연 더 읽어볼게요. 사귄 지 일주일 차 제가 여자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없다고 많이 매달렸고 여자친구는 그것에 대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했고 전화로 저에게 욕설까지 했어요. 어, 여자친구는 초반에 항상 저에게 남자로서 그리고 데이트 비용 같은 것을 많이 요구했고 하지만 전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 한번 크게 다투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 후로 여자친구도 어느 정도 데이트 비용을 지불하기 시작했고 만남이 이어가나 싶었어요. 그렇지만 일명 투투데이, 이십이 일째 사귀는 기념일을 여자친구가 저에게 챙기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랑하지 않는 거냐고 저에게 말을 했고 꼭 그런 기념일을 챙겨야 하는 것이냐, 백 일은 챙기겠다 얘기를 했지만 여자친구는 섭섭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군요. 여자친구는 저에게 항상 얘기를 해왔던 게 오빠가 날 사랑한다면 더 많이 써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왔기에 서로 이해관계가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면 다투고 서로 삐지기 일쑤였습니다.
저 또한 여자친구에게 넌 그럼 날 사랑하지 않냐? 왜 데이트 비용에 대해서 나만 부담해야 하냐고 얘기를 했지만 여자친구는 저에게 남자로서 자격이 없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데이트하길 그 다음날부터 거부하기 시작했고 만난 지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별을 하자마자 절 모두 차단했어요. 사실 제가 미련했고 바보 같다는 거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이 여자를 정말 사랑했고 생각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이별한 것은 팔월 십오일입니다. 재회는 상황의 문제가 크다라고 말씀하셨기에 짧게 만났는데도 재회가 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언제쯤 재접근을 해야 할지, 그리고 차단 상태인데 어떻게 재접근을 해야 할지 사실 고민입니다. 글에 두서가 없어 죄송합니다. 어, 재회가 안 돼요. 재회가 안 됩니다. 지금 연애를 짧게 하고 길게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가치관이 아예 다르잖아요. 무슨 올바른 길로 인도를 해요. 올바른 길이 뭔데요? 이 여자는 이걸 갖다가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는데 사연자님이 그걸 무슨 수로 인도를 한다는 거예요? 항상 말했지만 존중하지 못하면 애초에 만날 수가 없어요. 말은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고 하지만 결국 내가 이 여자를 뜯어 고치겠다는 거잖아요. 그게 이 여자의 이 가치관이 잘못된 생각이든 잘된 생각이든 사람은요, 자신이 원할 때, 배우고자 할 때만 받아들여요. 상대방 생각이 옳은 생각이든지 아닌 생각이든지 억지로 뜯어 고친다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소리예요. 그렇다고 사연자님이 이 여자의 가치관에 존중을 하고 연애를 할 수가 있느냐? 불가능해요. 왜냐? 애초에 사연자님은 이 여자의 가치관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연자님은 이 여자의 가치관에 녹아들 수가 없어요. 예전에 굉장히 오래된 사연인데 어, 정치 문제 때문에 헤어진 커플이 있었어요. 그런 커플도 마찬가지예요. 야, 너는 거기 왜 찍냐? 야, 너는 거기 왜 찍냐? 이런 걸로 헤어지신 분들이 있다니까요. 거기에 부모님까지 이제 막 개입이 돼가지고 완전히 막 막장 개판이 된 사연이 있었는데 재회가 되겠냐고요. 헤어져서도 서로 자기가 옳다고 얘기하는데 안 되죠. 이런 상황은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사람이 어떤 이념에 빠져 있으면 혼자 헤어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걸 누가 억지로 설득을 할 수가 있느냐? 아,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뭐 댓글에 그렇다고 여러분 정치 얘기 적고 뭐 페미니스트가 뭐 어쨌다 뭐 이런 거 적으시면 바로 경고예요. 여기 연애 채널입니다. 어, 아무래도 사회적 이슈가 있는 문제들은 어, 제가 댓글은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가치관이 안 맞아서 헤어졌는데 재회가 되느냐, 어떤 가치관이느냐에 따라서 다르고요. 이런 경우는 재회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사연자님은 뭐 이 여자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하시지만 가장 궁극적인 심리는 내가 투자한 것에 대한 회수 심리예요. 마음을 좀 비우고 내가 잘못 행동했던 것이 있다면 어, 인정하시고 조금 차분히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 금방 괜찮아지실 거예요. 답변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연애비타민 시온이었고요. 감사합니다.